기다려봐 얘들아. 찾아줄게 찾아줄게. 아, 릉빵님 다리우스 상대한 지 일 승 구십구 패라는데? 나돈데 씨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패배.
아, 좀 쌀 수도 있지 얘들아. 어, 왜 그래. 아, 미스 차이 아니라고요? 나 솔킬 땄다고요? <laughs> 도란검이구나. 절대 안 맞죠. 이렐 이는 내가 맞아본 적이 없는 스킬이라 맞으면 혹시 어떤 효과 있나요? 좀 알려주실 분. 롤 잘할 분 계신가 여기? 제가 이렐 이는 안 맞아봐가지고 한 번도 한 번도 안 맞아봤거든 아직? 릉빵님? 아니 삼 레벨 나 언제 주는데? 씨발 진짜 난 삼 레벨 왜 안 주는데? 빨리 가져오라고 삼 레벨. 나 이렐리아 잡고 와야 되니까. 뭐야 이거는 어떻게 맞으라고? 아, 어떻게 맞으라고 이렐형. 나는 그런 일을 못 맞.. 나 이렐리아 일을 맞아본 적이 없어요. 네. 니달리만 없어도 이거 원콤이거든.
죽여. 어, 오케이. 아, 뭔가 미드에서 투닥거리는 사이에 데스가 하나 늘어난 것 같은데 이거 기분 탓인가 여러분? 이렐리아는 형님은 이제부터는 좀 주제 파악 좀 お願いします. 어. 이렐 형님 주제 파악 お願いします. 나는 이를 안 맞아? 어떻게 맞지 그거? 그냥 뭐 간지러운 간지러운 거지. 음. 나 같은 경우 안 맞지. 아, 근데 이거는 웬 좆달리가 여기 있냐? 야, 깔끔하다. 속보 리브 노자마인데 탈진받고 솔킬 따임. 안되겠다. 씨발 가자 한번 얘들아. <laughs> 가자. 도와주러 가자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가고 있었는데 너무 욕하지 마세요. 사람이 좀 말릴 수도 있지. 어떻게 맨날 잘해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음. 음. Mayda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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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ucking mayday. 집 안 가 왜?
감사합니다.
어, 누구 있어? 있구나. 있으면 뭐 죽어야지.
제압되었습니다.
음. 있으면 뭐 죽어야지. 어? 어? 이거 이겼다. 와, 키워서 먹는 스타일이구나. 아니 bottom도 영, 영호형이라서 합쳐서 그냥 bottom도 계속 올라올라하고 일 대 삼 하는 기분이다. 느낌 알아요, 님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 이거 뭐 죽나 혹시 뭐 오나 얘들아? 안 오지? 도망가. 점화 돌면은 확실하게 원콤이고 점화궁 다 있을 때는 무조건 이기고 우리 세나는 무조건 죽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에게 조국이란 없지만
제압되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게임 안 할 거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적 트리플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밀리그램 씨님 구독 감사합니다.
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근데 이게 리븐인데? 안 될 것 같은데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 개. 아니, 이렐리아 이씨. 와, 진짜 이, 이 챔프.
제압되었습니다.
와, 까불어. 왜 저래?
포탑이
조냐로 그냥 딜 야무지게 씹어줬죠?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아, 네, 마순팔 안 들어가지고 마나 개딸린다. 아, 마나 좀 아껴 써야겠다. 블루를 내가 먹어야 되는데 내가 아까 봤거든. 릉빵님이 슬쩍 블루 먹던데?
도저히
내가 봤어. 아, 여기서 아까 슬쩍 블루 먹더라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나 못, 어떻게 이 한타가 졌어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와, 다행이다. 이거 치...
적을
나이스. 오. 바에게 체력 왜 이렇게 높아 이거?
전설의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남은
나이스. <laughs> 아, 나이스. 좋았다.
승리.
아, 맛있다, 맛있어.